먼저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어, 사람들이 저를 보고 이런 말을 합니다. 아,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능력 있게 저를 쳐다봅니다. 근데 제가 제 자신을 쳐다보니까 저는 너무나 한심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능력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를 통해서 내가 갈 길을 정확히 알고 한 발 한 발 가다 보니까 제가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이 자리에 선 걸 부러워하지 마셔야 됩니다. 이 김광열이라는 사람은 어떠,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어떻게 걸어왔는지를 여러분들은 잘 배우셔야 됩니다. 그걸 따라서 하셔야만이 여러분들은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소개도 하고 제가 어떻게 걸어왔는지 이야기를 전개해 보겠습니다. 저는요, 나이가 오십오 세예요, 현재. 오십오 년 전에 한국 전주라는 곳에 태어납니다. 부잣집에 태어났으면 좋겠는데 가난한 집에 태어나요. 그래 가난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만약에 어른이 되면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살아요. 그리고 어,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직장 생활 해가지고는 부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모은 돈으로 어, 중장비 임대사업을 시작해요. 이십 대 중반에 중장비 임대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합니다. 저는요, 새벽 여섯 시 이전에 항상 나갔어요. 일이 있든 없든 항상 나갔습니다. 십 년을 뛰었습니다. 그리고 장비도 많이 늘어나고 저는 부자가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한국에 아이엠에프가 오고 그리고 나라가 망하면서 저도 같이 망합니다. 근데 그 망하는 게 그걸로 끝인 줄 알았어요. 그때도 혈기가 넘쳤습니다. 또 다시 시작하면 되지. 근데 중장비 사업이라는 건 끝이 보였어요. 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일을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마땅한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장비 임대사업과 연관날 수 있는 중장비 수리공장을 차립니다. 근데 적성에 안 맞아서 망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했던 게 대리운전 사업을 해요. 큰 사고가 나서 망합니다. 서울로 올라갑니다. 부동산 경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부동산 일을 하는데 저는 부동산에서 또 성공할 줄 알았어요. 근데 사기당합니다.
그 다음에 했던 게 청주라는 도시로 내려서 족발집을 해요. 내가 식당 경험이 없어가지고 망합니다. 저는요, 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망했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려고 최선을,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나이 사십에서 보니까 저는 신용불량자죠. 그리고 이미 빚이 주변 형제들한테도 빚이 몇 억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청주라는 도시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에 가장 빈민가 아파트에 사-, 살았습니다. 제가요, 우리 와이프한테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 여보, 인생에 나는 희망이 없어. 여보, 나는 인생에 희망이 없어. 진짜 때로는 죽고 싶은 충동이 일었습니다. 포크레인을 몰고 가다가 벼랑이 나타나면 뛰어들고 싶었어요. 자존심도 엄청나게 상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이십 대에 저는 사장이었습니다. 근데 사십이 돼가지고 나무집 스피아 기사를 타는 사람이 돼 있어요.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런 남편하고 사는 여자가 근데 왜 이뻐지죠? 아니, 그런 남편하고 희망이 없는 남자하고 사는 여자가 이뻐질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이뻐지기 시작해요. 물어봅니다. 왜 이뻐져? 아, 기분 나쁘잖아요. 여보, 나는 희망이 없어. 이런 얘기하는데 우리 와이프 얼굴이 이뻐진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우리 와이프가 화장품 하나 바꿨어? 그러더라고요. 속으로 또 생각했죠. 그러면서 그 말을 못했습니다. 비쌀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나서 물어보면 또 얼마짜리야? 비싸지 그랬더니 싸대요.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팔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요, 이걸 할 생각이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화장품 팔 얼굴이에요, 제가. 지금은요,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때는요, 화장품 팔 얼굴이 아니었어요. 음? 매일 술 먹고 찌들어 있었고 배가 톡 튀어나왔었고 이 옷이란 건 작업복뿐이 없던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와이프가 해본다고 하는데 제품을 팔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음? 그래가지고 내가 같이 뛰어들었습니다. 한번 내가 알아볼게 해가지고 세미나에 참석해요. 회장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유통은 별거 아닙니다. 좋은 제품 싸게 팔면 사람들은 몰려오게 돼 있고, 사람들이 몰려오면 반드시 누군가는 돈을 벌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돈 버는 사람이 누군가라면 나는 반드시 돈을 벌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녁 시간에 나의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을 하고 가르쳐 줍니다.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삶. 근데요, 그 당시에 회장님이 열변을 토해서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 강의를 했습니다. 강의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면 열두 시예요. 근데요, 그 숙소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그걸 자신 있게 써나갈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아예 꿈을 잃어버린 지 너무 오래된 사람들이 모였다는 거예요. 저는 그 당시에 세미나비가 없어서 저희 와이프하고 같이 참석했거든요. 둘, 둘이 되면 육만 원이에요. 세미나비가 없어가지고 우리 와이프 건, 어, 세미나비를 내고 저는 못 냈습니다. 못 내고 그래도 감사한 사람들이 있다고, 있더라고요. 세미나 참석했다가 도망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안 자고. 그분들한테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음. 그분들 이러고 봐가지고 방 비어있는데 가가지고 거기서 자요. 그럼 잠잘 생각을 안 해요, 도대체가. 음? 한쪽에서는 밥을 하고 열두 시 되니까요. 배고프니까 밥을 하고 김치찌개 끓이고 서로 그 나의 인생 시나리오를 쭉 펴놓고 서로 물어봐요. 이거 나 이십사 평 적었는데 이거 너무 작지 않을까? 몇 평 썼어? 응? 차는 어떤 차가 좋지? 그래도 그랜저는 적어야 되지 않을까? 아이, 그랜저는 우리한테 너무 사치지. 그냥 소나타 저거. 응. 솔직히요, 꿈이란 게 우리 자신한테는 없었어요. 회장님 입에, 회장님 열정 속에, 회장님 가슴 속에만 꿈이 있었습니다. 그게 지속됐어요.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그리고 세미나에 참석해가지고 선서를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오셔가지고 선서를 했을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나 김광열은 애터미가 주관하는 석세스 세미나에 참석하여 애터미의 비전과 미래 가치를 충분히 인지하고 나의 인생 목표를 명확히 하며 모든 연수 일정에 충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선서에 대한 의미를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애터미의 비전과 미래 가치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이곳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애터미의 비전과 미래 가치를 충분히 인지했다면 여러분들의 인생 목표를 명확히 하러 온 거예요, 오늘.
저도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면서 나의 인생 목표를 명확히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회장님이 당신이 꿈꿀 수 없는 걸 적으래요. 그 당시에 우리 와이프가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희가 오직 취미로 할 수 있는 그 활동이요, 동네 산에 올라가는 거였습니다. 동네 산. 그 산에 올라가가지고 시내, 청주 시내를 쳐다봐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집이 이러고 마는데 왜 저희 집만 없어야 됩니까? 어느 날 우리 와이프가 음, 아는 분의 그 임대 아파트를 놀러 갔다 왔어요. 입주했다고. 십구 평짜리. 그래가지고 나한테 이야기합니다. 여보, 아니 임대 아파트 갔더니 너무 좋아. 십구 평인데 들어가니까 너무나 깨끗하고 너무나 좋고, 근데 우리는 언제 천팔백만 원 모아가지고 거기 들어가지? 천팔백만 원을 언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인생 시나리오를 적어나가는 건 나한테는 너무나 가부러운 일이었어요. 근데 용기를 내서 집을 보러 갑니다. 마침 내가 가는 길가에 미분양 아파트 분양이라고 쭉 써 있어요. 차가 그 당시에 오십만 원짜리 차를 끌고 다녔거든. 남이 폐차한다는 차? 그 차가 한쪽 찌그러지고 녹슬고 그런 차였어요. 그 차를 끌고 가면 보여줄까요? 이미 분양이 다 끝났고 경비가 있는 아파트예요. 그 아파트의 최고 작은 평수가 삼십구 평이에요. 그래서 한 백 미터 전방에다 받쳐놓고 갑니다. 집 보러 왔는데요. 그랬더니 열어줘요. 아니 지금 오십구 평짜리 뿐이 안 남았대. 나는 삼십구 평만 봐도 너무나 좋은데 오십구 평짜리가 뿐이 안 남았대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보니까요, 전체 대리석을 쫙 깔려있죠. 무슨 거실이 운동만, 운동장만 해. 응? 우리 와이프가 그 문을 열면서 각종 문을 보면서 너무나 부러워합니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용기를 내서 적었습니다. 그 적는 날부터 삼 년 후에 나는 이 아파트 들어갈 것이다. 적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차도 적었습니다. 그냥 한국의 최고 좋은 차, 그래 제네시스 적자. 응? 적었습니다. 그냥 적었어요. 응? 여행 가본 적 없어. 어떻게 제주도 여행이라도 한번. 그래도 제주도는 여행은 또 옆에 사람하고 상담해야죠. 또 어디 여행 가고 싶어? 너는? 나는 동남아 여행. 쭉 적어나갑니다. 불효자식이었습니다. 어머니한테 칠십오 세 때 제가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머니, 앞으로 우리 형제 중에서 내가 가장 잘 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혹시 돈 가진 거 있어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우리 어머니는 저 때문에 항상 울었습니다. 나 때문에. 내 자식은 왜 이렇게 앞이 안, 빛이 안 들지? 왜 이렇게 내 자식은 안 풀리지? 항상 나, 저 때문에 울었습니다. 그 어머니 때문에 또 거기다 적었습니다. 어머니를 내가 먹여 살린다. 어머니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 우리 어머니 해외여행 내가 시켜드린다. 하나하나 적어나갔습니다. 저는요, 그리고 그 후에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정확히 삼 년 후에 제가 그 집에 오십구 평짜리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 자요, 내가 첫 번째 나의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서 제가 모든 걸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요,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인생 목표를 첫 번째는 명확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선택한 일이 뭡니까? 여러분들은 자요, 수많은 사람들이 애터미에 와가지고 오천하고 사진을 찍습니다. 그 의미를 잘 몰라요. 저는요, 지속적으로 망해가면서 제가 한 가지 얻은 게 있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십 년 동안 망해, 망해가면서 내가 한 가지 얻은 교, 교훈이 있어요. 교훈. 뭔지 아십니까? 성공은 진짜 어렵다. 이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오천을 벌겠다고 오천하고 사진 찍습니다. 그런데 스폰서님한테, 스폰서님 어려운 거 말고 쉬운 거. 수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정해놓고 쉬운 성공을 찾고 있습니다. 쉬운 성공 없습니다. 진짜로 꿈이 있고 목표가 있고 열정 있는 사람이 모여가지고 이뤄내야 됩니다.
돌이켜보면은요, 성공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세상의 모든 일 중에 애터미가 가장 쉬운 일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런데 시작할 때 마음은 내가 어렵지만 나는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러고 생각했어요. 두 번째, 저는요, 내 직업이 뭔지를 정확히 선택했다는 겁니다. 알고 선택했다는 겁니다. 애터미는 유통을 하는 회사예요. 그렇지 않나요? 저는요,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유통을 선택했습니다. 내 직업은 유통이었어요. 근데 어떤 제품이요? 내가 애터미를 선택한 이유는 제품이 좋아서, 제품이 싸서, 이 제품은 우리나라 모든 사람 중에 적어도 삼십 퍼센트가 쓸 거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한테 알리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자요, 내가 수많은 사업을 하면서요, 장사가 안 되는데 돈 버는 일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가게가 문을 열었는데 가게가 장사가 안 되는데 돈 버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그걸 이해하고 시작했어요. 그래서 내 가게에는 손님이 많아야겠다. 그럼 손님이 어디 있습니까? 내 앞에 사람이 나타나면 저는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항상. 가게가 어디 있나요? 이 입이 가게예요. 여러분들은 무점포 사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음? 아무나 쓸 수 있는 생활 필수품을 파는 여러분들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의 직업입니다. 이걸 인식하지 않으면 절대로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일 호점이에요. 일 호점. 앞으로 여러분들은 전 세계 여러분은 체인점을 가진 프랜차이즈의 오너가 될 겁니다. 근데 그 일 호점에서 엄청난 노하우를 쌓아야 됩니다. 이건요, 다른 것도 아니에요. 일 호점을 잘 관리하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본점이. 중상류층 시장은 엄청나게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게 문을 안 열 뿐이지 여러분들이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제발 여러분들의 직업에 대한 이해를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충분히 이해했고 그리고 길거리로 나섭니다. 저도요, 솔직히 두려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여자였습니다. 가게 문을 있는데 여자분이 분명히 있는데 그 안을 들어가야 될까 말까 수없이 고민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모습이라도 좀 좋았고 말이라도 잘했고 뭔가 화장품을 팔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면 용기 내서 들어갔을 겁니다. 근데 너무 아니었어요. 작업복, 포크레인 작업복에 모자 쓰고 작업화 신고 화장품 들고.
내가 용기 내서 그 문을 열을 수, 열고 들어갈 수 있었던 건 뭐냐면요, 내가 그 문을 열지 않으면 나는 그 가난한 집으로 또 들어가야 돼요. 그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삼백 집씩 들어갑니다. 삼백 집씩 정해서. 여러분들 나의 인생 시나리오 보면은 여러분들이 균형 잡힌 삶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의 어떤 하루 목표라든가 그걸 구체적으로 적으라는 난이 있습니다. 거기에다 나는 썼어요. 하루에 삼백 집을 방문한다. 삼백 명한테 이야기한다. 계속 지속적으로 방문을 합니다. 근데 하루에 삼백 집 가다 보니까요, 착한 사람이 적어도 오십 명은 있더라고요. 착한 사람 오십 명 중에 열 명은 화장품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분 중에 두세 명이 사줘요. 왜 사줬을까요? 불쌍해서 사줬어요. 불쌍해서. 음? 남자가 얼마나 할 일 없으면 그 화장품 들고 다니냐고. 불쌍해서 두세, 두세 명이 사줬습니다. 그 사람들이 화장품을 바르고 얼굴이 달라지고 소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잘 관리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자요, 그리고 자, 인생 시나리오 보면 여러분들의 인생 그 직급 목표를 적으라고 쭉 합니다. 왜 적어야 되죠? 아, 우리 오토라고 하잖아요. 우리 오토 판매사. 아, 오토 판매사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 않나요? 저는 솔직히 애터미에서 오토 판매사라는 단어가 가장 싫습니다. 오토 판매사 그 뒤에 부제를 달아야 돼요. 어떻게 해요? 지속적인 소비자 관리에 의한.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오토 판매사 하니까 오토로 되는 줄 알죠? 여러분들은 지속적인 소비자 관리에 의한 오토 판매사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시간만 갑니다. 요즘 인터넷 강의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 강의 들으세요. 그 강의 많이 듣고요. 부지런히 그냥 집안, 집 옆에서 부지런히 전달만 하세요. 하루에 세 시간씩은. 그러면 그분이 더 빨리 오토 판매사가 될지도 모릅니다. 자요. 저는요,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한 번도 목표 설정하지 않고 걸어온 적이 없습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내 목표 설정을 해서 달성해 나갔습니다. 여러분들도 앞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끊임없이 목표를 잡아서 그 목표를 향해서 힘들지만 하루하루 여러분들의 일을 달성해내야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요, 갑자기 뛰어오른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내가 할 일을 정해서 그 일을 해왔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미국 캐나다를 다녀왔습니다. 캐나다 토론토에서 여러분들과 똑같은 강의를 했습니다. 그분들은 그 세미나를 듣기 위해서 어떤 분은 비행기를 타고 어떤 분은 열 몇 시간을 차를 타고 옵니다. 그분들은 눈빛이 달랐습니다. 그분들은 간절했습니다. 제가 잠을 자고 싶은데 새벽 두 시까지 안, 안 보내줘요. 그래서 해줬습니다. 새벽 두 시까지. 아침에 눈 뜨자마자 데리러 옵니다. 미팅해달라고. 하지만 너무 기뻤어요. 아, 이분들이 앞으로 전 세계의 리더가 되겠구나. 애틀란타 강의를 갔습니다. 솔직히 제가 그 많은 외국인들 앞에서 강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임페리얼이 온다고 해가지고요. 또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해가지고 식당 칸도 싹 열어가지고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거기에는 남미계, 중국계, 뭐 스페인계, 뭐 외국 사람이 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직급자들이 외국 사람들로 쭉 이어집니다. 저는요, 그곳에서 진정한 애터미의 글로벌을 봤습니다. 제가 그 현장에서 제 가슴이 떨렸습니다. 진짜로 애터미는 이러다가 초일류 기업이 되겠네. 지금 전 세계에서 애터미를 향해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분이 애터미를 통해서 꿈을 꿉니다. 전 세계에 있는 분이 애터미를 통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너무 좋은 환경에서 이 애터미를 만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애터미 회원들은 여러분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목표가 뭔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 뭔지, 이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되는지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힘들지만 끊임없이 도전하고 그리고 앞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앞으로 이 년 후에 삼 년 후에 아마 중국만 열려도 임페리얼 마스터가 쏟아져 나올 거예요. 지게차가 줄을 서고 기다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이곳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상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정상에서 만납시다. 임페리얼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